안녕하세요. 파충류를 사랑하는 제주 두별렙타일의 두별입니다. 우리 crested gecko 도마뱀이죠? 끄레끄레 붙이류 gecko를 위한 사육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따라라라라 던지고 따라라라라 라라. 오호, 예쁘게 도착했습니다. 꺼내볼까요? 도와주시겠어요? 직원님 도와주시겠어요? 네. 일단 한 개 다 꺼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두 개. 깨지지 않게 잘 부탁드릴게요. 두 개. 얼굴 안 나오게 하겠습니다. 네. 네, 그냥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세 개. 15개인데 일단 다 꺼내지 말까요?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까요? 아, 근데 꺼내긴 꺼내야 돼요. 다 어차피 진열해야 되고. 4개. 5개. 네, 이렇게 완성돼서 왔네요. 6개. 수 제작으로 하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와요. 네, 7개. 7개죠? 다여 7. 이제 8개.
10개인데?
네. 9개. 왜 10개지? 10개 주문했나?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10개가 왔네요. 밑에 없죠? 10개가 도착했네요. 난 15개를 주문한 것 같은데 10개인가? 10개일 수도 있어요. 한번 다시 체크를 하고 일단 10개 도착했고요. 끄레끄레 끄레 키우시는 분들 이거 좋으신 거 아시죠? 네. 굉장히 붙이류 gecko한테 딱입니다. 여기 환풍도 잘 되고 여기 정글바인 또는 백업 이렇게 놓고 백업에 예쁜 예쁜 인조 덩쿨이나 아니면 진짜 덩쿨 있죠? 네, 식물 감아서 예쁘게 꾸며주시면 크레들이 잘 여기서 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잠금 장치도 깔끔하게 돼 있어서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비닐은 떼면 되세요. 떼시면 되시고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화이트라서 굉장히 깔끔하고 가볍고 그리고 세로로 놓기 때문에 crested gecko한테는 최고의 사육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육장 입고 되었으니까요. 일단은 10개고요. 한번 제가 수량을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맞게 보내주셨을 거예요, 아마도. 네. 일단 10개 영상 한번 찍었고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 뿅.